비행기.
그래, 뽕.
노래방 에코.
아니 이게 귀한 시간이에요. 어떻게 보면 사실.
예. 그 제가 그 음, 개인기가 뭐 하나 있긴 있는데 참 이게 좀 쑥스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.
그럴 때 안 하는 게 나아요. 그럴 때는.
예, 좀 그렇긴 한데.
아, 그래요? 안
네.
네.
땡기면 그래, 그래요.
근데 예, 한번 그래도 해보겠습니다. 그 노래방에 가면 여러분들 그 노래방 에코 있잖아요. 그 에코 제가 그냥 입으로 제가 한번 네, 해보겠습니다. 따따따따 비행기. 네. 떠떠떠 따떠떠 따따 비비 갱기기 나라나라나라 나라나라나라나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엄청 재밌었어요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잘하는 거야.
그러면 윤서도 했어?
왜.
저 안 했어요.
우리 윤서 씨도 개인기 하나. 네.
저요? 저는 개인기라고 하고 없고 그냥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
혀개인기, 혀개인기.
아, 그럼요.
응.
제가 혀가 되게 길어요. 길죠?
먹다가?
응.
오, 옆으로 옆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
와.
우와.
이게 코에 닿아요? 코에 닿죠? 하나 더 있어요.
우와.
오.
와.
팔꿈치에 닿아. 이게 너무 신기해, 이거는. 원래 남자들이, 남자분들이 혀 긴 여자 이상형이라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요.
아.
인기 많아지시겠어요.
행복하네요.
미국의 수도는 어디?
<laughs> 네.
윤서야.
진호 선배도 이제 올라가 올라.
보조개 이쁘대. 보조개 이쁘대.
윤서 씨 예쁘죠?
보조개요? 보조개 아닌가요?
그거 그거 팔꿈치에 닿니 혀.
보조개.
어, 닳죠.
저는 이제 어?
아까 닿는 거 보여드렸어요.
어? 내 거 왜?
아, 아니, 아, 아, 아니 선배님 이제 올라가시고 선배님 이쪽 가운데로.
아, 그 석호빌라 코너 때문에
아니야, 거기 있어.
<laughs> 닿아요. 아니, 지금 제가 원래 무릎 뒤에도 닿거든요. 네.
무릎 뒤가 어떻게 닿아요?
무릎 뒤. 무릎 뒤가 어디예요?
아, 무릎 뒤에 닿아요. 혀가.
어떻게?
한번 해봤어요.
무릎 뒤가
집에서.
무릎 뒤? 접어, 접어지는데?
무릎 뒤가 된다는 건 뭐야? 접어지는데?
접어지는데?
아, 그러니까 이거 아니 아니 이건 이거는
이렇게 해가지고 닿는다는.
어디 뭐 뭐지?
아, 이거 나가서 보여야 돼. 제가 근데 치마 입어가지고 이거 안 살 텐데.
일단 저는 저 다음 코너라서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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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.
안녕.
수고하십시오.
석호 석호빌라
수고하십시오.
고생하세요.
이게 원래 바지를 입고 해야
수트를 착용하러 가겠습니다.
네.
되는데 안 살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닿는데 음.
어.
이렇게. 이게 청바지 입어야 사는데 안 보이 안 보일걸요 이게? 그렇지 않아요?
뭐, 어디가 닿는다는 거야?
아, 이렇게 바지를 입으면 이게 들러붙잖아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
근데 이걸 집에서 해봤다라는 게 더 놀랍네요.
<laughs> 연습 한번 해봐.
이게 닿는 것도 신기한데 닿을까라고.
혹시나 좋은 자리 있으면 한번 써보려고.
아유, 훌륭했어요.
네, 룸 같은 그런 데 있잖아.